어, 저희 마을은 영암에서 월출산에서 떠오르는 달과 해를 가장 멋지게 조망해 볼 수 있는 해맞이, 달맞이 명소 마을입니다. 에, 이천십 년도에 전남 도지정 행복마을로 선정이 됐고 이천십일 년도에 녹색농촌 체험마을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새 동풍에 의해서 오풍정 십이 경이라고 그래도 항상 보름달이 도선국사 전설에 나오는 비둘기가, 어, 도선국사를 덮으러 날아간 곳으로 비죽이라고 일컬어지고 있으며, 가야금, 조선 최고의 가야금 명인 한성기 선생님이 사셨던 생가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중기에 어, 석천 임억령 형제가 지은 쌍치정 터가 연못가에 그대로 남아 있고요. 지금은 없어졌지만은, 어, 수많은 조선, 어, 시인 묵객들이 다녀갔던 아주 운치 있는 곳이었습니다. 현재는 온풍정 십이 경이라고요. 어, 호숫가에 온풍정이라는 멋진 정자가 어, 지어져 있는데 기둥이 열두 개여서 각 기둥마다 주련이 각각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영암 지역에서는 온풍정 십이 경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어, 이 저수지 둘레길을 맨발로 걸을 수 있도록 폭 일 점 팔 미터, 어, 약 일 킬로미터에 걸쳐서 수변 산책로를 조성을 했습니다. 그 해마다 팔월에 홍련이 만개할 시점이면은 연꽃 달빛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또 가을에는 어, 추석 콩쿨 대회를 다시 부활시켜서 어, 고향에 방문한 자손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갖고 있고, 추수가 끝나면은 이 온풍정에서 추수 대동제를 열어서 어, 동네 주민들과 마을 탐방객들과 함께 어, 조촐하게 음악회도 열고 음식도 나눠 먹는 그런 즐거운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약 수령이 사백 년이 된 모정 서재에 위치한 어린당 이팝나무입니다. 이게 백 년 전에 벼락을 맞아가지고 몸통이 지금 절반 이상 날아가고 남은 건데요. 꼭 죽은 것처럼 보이는데 오월 달이 되면은 꼭 쌀밭처럼 하얀 꽃이 완전히 풍성하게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달에 이팝나무 꽃에 이렇게 꽃이 필 시기에 여기 저 우리 전통 한옥 스테이 어린당에서 어, 이팝나무 꽃 작은 음악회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 한 골목에는 어, 이러한 우리 동네 문화, 어, 역사를 바탕으로 해서 벽화를 그려놨습니다. 어, 온풍정 십이 경을 각각 풀어서, 어, 열두 폭의 대형 벽화를 그려놨고요. 또 온풍정 십이 경은 음, 창작 국악으로 만들어서, 예, 민요를, 창작 민요를 주민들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계속 이런 전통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고 행복, 한옥형 행복마을로 지정된 것을 더 확산시켜서 현재 이십여 동의 한옥을 지었습니다만은, 어, 더 추가로 한옥을 짓고 마을을 더 아름답게 가꾸어 갈 예정입니다.